안녕하세요, 으뜸중고차의 김정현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늘 준비하던 W213 모델이 아닌 그 전 모델 E클래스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은 후기형 마지막 모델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정말 좋고요. 잔고장에 대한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모델명부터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벤츠의 E220 CDI 블루텍 아방가르드 스포츠 등급의 차량입니다. 블루텍 차량이기 때문에 요소수 들어가는 디젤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억압받지 않고 환경부담금에 대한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차량이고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한 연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인 연비가 무려 16인 정말 괴물같은 연비까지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고속도로를 태웠을 때는 20km 가까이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방가르드 스포츠이기 때문에 아방가르드 등급 중에서 가장 최상위 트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6,500만 원에 육박했었던 차량인데요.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고요. 스펙 같은 경우에는 2015년 12월 등록에 16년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로수는 13만 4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바로 한번 띄워드릴게요. 아쉽게도 보시는 것처럼 뒤에 양쪽 휀다가 단순 판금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색상 안 맞는 부분이나 단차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요. 이 정도의 수리 이력은 국토부 기준에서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추후에 성능보험 처리까지 굉장히 원활하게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뿐만 아니라 전 차주분께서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를 해놓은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1,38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전면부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벤츠의 LED 헤드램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백화현상 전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주간주행등 또한 작동시켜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데이라이트 광량 너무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고요. 가운데에는 가로결에 큼지막한 그릴과 가운데 쪽에는 벤츠의 엠블럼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전방에는 전방감지 센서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방가르드 스포츠 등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요. 전면부 보시는 것처럼 현역과 견주어도 전혀 꿀리지 않을 만큼 시네틱한 전면부의 디자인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전체적으로 정말 스톤 칩이나 큰 기스 발견되지 않았고요. 크롬 부분들의 물때 자국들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특이사항 없었으니까요. 바로 휠타이어 사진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시는 것처럼 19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검정색으로 유광도색 해놓으셨는데 스크래치는 어느 정도 존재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앞뒤 양쪽 모두 40에서 50% 정도 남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도 사진 한번 같이 띄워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강한 루프에 샤크 안테나와 선루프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안쪽으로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변경하실 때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캐치 쪽에는 전 좌석에 터치식의 컴포트 액세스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보시는 것처럼 도어 테두리 부분이 크롬이 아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과 black and white의 완벽한 아름다운 조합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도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큰 특이사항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후면부의 테일 램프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양쪽 모두 기스나 깨짐 발견되지 않았고요. 주간 주행등 또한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후면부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의 둥글둥글한 디자인이 아닌 각진 디자인으로서 조금 더 세련되고 멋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후면부 아래쪽으로는 양쪽에 다각형의 머플러 팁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후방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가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 또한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와 광 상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트렁크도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공간성 같은 경우에는 캐리어 3, 4개는 무난하게 실을 만한 공간성과 실내 내장재 또한 너무 깔끔한 관리 상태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아래쪽은 보시는 것처럼 요소 두 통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공간성까지도 나와주고 있었고요. 네, 지금까지 강가 너무나도 많이 때려맞은 가성비 너무 좋은 벤츠의 E클래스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실내에는 더 깔끔한 관리 상태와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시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해진 부분이나 까진 부분, 오염된 부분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전좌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 가능하시고 트렁크 개폐 버튼은 앞에 위치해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요. 시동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네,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인데요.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에다가 관리 상태가 너무나도 훌륭해서 그런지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과 외부에서 전해지는 소음 일절 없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숙함까지 너무나도 훌륭한 차량이었고요. 이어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실주행거리는 13만 4,313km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어서 핸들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가죽 부분에 까진 부분이나 해진 부분 크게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깔끔한 관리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양쪽에는 핸즈프리와 핸들 리모컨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telescopic 전동 핸들 탑재가 되어 있는데 부드러운 속도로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핸들 열선까지 올바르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핸들 우측 뒤편으로는 벤츠의 column식 기어 올바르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일반 순정 디스플레이가 아닌 큼지막한 와이드해진 디스플레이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전 차주분께서 안드로이드 올인원을 시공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핸드폰 거치하지 않으셔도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그 외에도 넷플릭스나 유튜브 등 많은 어플 다운받으셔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는 보시는 것처럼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좌측 패널로는 전후방 감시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앞쪽도 잠깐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물체나 사물이 접근했을 때 소리나 불빛으로 알려주는 감지 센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클래식한 벤츠의 워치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조작 버튼들과 CD 플레이어 위치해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올바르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코 모드와 주차 감지 센서까지 사용 가능하십니다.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오토 에어컨 위치해 있고요. 재떨이함과 시거츠 포트, 두 개의 컵홀더까지 올바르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차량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로 구비가 되어 있고요. 한 번 더 아래쪽으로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때 쓰시는 조그 셔틀과 주행모드 변경 버튼 위치해 있고요. armrest 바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Armrest는 양문형 armrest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공간성까지 꽤 쾌적하게 잘 나와주고 있었습니다. 바로 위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하이패스가 탑재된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채널 사용 가능하시고요. 1열 정말 깔끔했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은 너무나도 훌륭한데요. 거의 타지 않는 것 같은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열선 시트 올바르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운데 쪽 보시는 것처럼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아래쪽으로는 재떨이함과 시거츠 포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Armrest는 보시는 것처럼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수납 공간 위치해 있고요. 컵홀더는 앞쪽에 두 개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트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시트 하단부는 보시는 것처럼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탈부착하시는데 조금 더 용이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E클래스 차량인데요. 뒷좌석 많이 좁다고들 생각하실 겁니다. 제가 키가 180 정도가 되는데 앞좌석을 제 체형에 맞춰놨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넉넉한 사이즈의 legroom과 헤드룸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간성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가성비 정말 좋고 실내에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된 벤츠 E클래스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차량에서 내린 뒤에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E220 CDI 블루텍 아방가르드 스포츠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무려 신차가가 6,500만 원에 육박했었던 차량인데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5분의 1 정도의 가격으로 준비 한번 해봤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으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스포티한 느낌을 물씬 받을 수가 있었고요. Black and white 조합으로서 색상 조합까지도 너무나도 훌륭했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좋았고요. 실내에서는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저희 으뜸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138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안성맞춤인 차량들 제가 직접 엄선해서 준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으뜸중고차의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